따뜻한 아빠 역을 맡았죠. 에, 강구라고. 그래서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어, 아버지다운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봤던 오컬트나 이런 공포 스릴러 미스테리가 외국 영화를 많이 접하다 보면 어떤 목적 없이 그냥 뭐 악마가 나타나거나 있어도 어떤 단순 목적으로 나오는데, 사실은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가장 한국적인 공포 스릴러물을 만들었죠.
음.
그래서 배우들이 이제 나중에 영화가 오픈이 되면 아시겠지만 정말 눈물 연기도 많고 공포 스릴러 영화를 보면서 아마 관객분들도 짠해서 아마 같이 울 수 있는 부분도 꽤 나와요.
음.
그게 그래서 가족의 공포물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막 사람 죽이고 피 흘리고 그냥 막 괴롭히고 하늘을 날아다니고 막 이런 뭐 벽, 벽을 뚫고 들어오고 이런 거 하지 말고 가장 한국적인 이야기로 가족 이야기인데 그 가족의 소중함, 어, 가족들 간의 사랑, 사실 그 이야기예요.
이게 아니 음.
저희가 장르는 그렇지만 가족을 서로 챙겨주고 아껴주고 하는 부분들, 그게 마음에 들어서 지금까지 나온 어떤 공포 극한 스릴러보다도 완전히 다른 가장 한국적인 가족 이야기가 아마 나올 겁니다. 가족이 다 변신이 한다 그러면 이제 나쁜 쪽으로 변신하니까 괴롭히잖아요. 일단 저는 태생이 남 괴롭히는 거 되게 좋아해요.
예?
<laughs> 괴롭히는 거야. 모든 사람이 좀 남 괴롭히면 재밌지 않아요?
<laughs> 아니 장난을 잘 치시지만 괴롭히진 않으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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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재밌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하면서 그냥 시나리오 자체가 이미 그런 모습이잖아요.
예. 음 그쵸.
뭐 아빠와 또 변의 모습도 뭐 어, 엄마와 또 변한 모습인데 이미 시나리오 자체가 원체 처음부터 잘 나왔어요, 사실은.
음 꼼꼼하게.
그래서 너무 잘 나와서 그냥 시나리오 써진 대로만 가도 뭐 전혀 문제가 없겠다 싶어서 저는 정말 가장 아, 노멀하게 나는 가는 게 맞지 않냐.
음. 음.
워낙에 상황 설정들이 너무 잘 돼 있는데 거기서 내가 관객들이 볼 때 아우 성동일 또 오버한다, 또 연기한다, 연기에 이 소리만 안 들어도 되지 않나 싶어서 그냥 아무것도 나는 안 하겠다. 정말 변하든 안 변하든 놀든 춤을 추든 그냥 가장 노멀하게 나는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어, 저는 아마 제일 편하게 여기 있는 배우분들 중에는 제가 제일 편하게 아무 변신 없이, 근데 시나리오가 저 상황이 뭐 만들어주는 거니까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극본 자체가 촘촘했다라고 제가.
너무, 어, 너무 잘 돼 있어서 제가 굳이 연기로 해서 그 잘 싸져 있는 시나리오를 망치고 싶지 않아서.
음.
예.